여러분 혹시 히스기야 왕의 아버지 부친이 어떤 왕인지 아십니까? 그 왕은 아하스라는 왕인데요. 남유다 왕 중에서 손에 꼽힐 만큼 악한 왕이었어요. 우상 바알을 섬기고 성전 문을 닫아버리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고, 여러분 이제까지 우리가 역대기를 보았지 않습니까? 이런 왕들은 하나님께서 다 어떻게 해버리셨어요? 나라를 하나님이 다 심판해버리시죠. 위기를 당하게 하고 어려움을 겪게 하고, 아하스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예배를 중단시켜 버렸어요. 성전 문을 아예 닫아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진노하셔서 주변 아람 나라에게 나라를 넘겨버리시기도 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거든요. 그 나라가 위기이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 히스기야가 오늘 본문의 왕이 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렇게 위기 가운데 왕이 되면 왕이 된 히스기야가 그 당한 위기를 오늘 말씀에 보면 뒤집어 엎는 그런 역할을 해내는 왕이 히스기야 왕이에요. 히스기야는 참 하나님의 평가를 받을 때 옳은 왕으로, 정직하게 행한 하나님의 왕으로 그렇게 평가를 이제 받고 있습니다. 참 어려운 가운데 나라를 이제 물려받았는데 그 나라를 이제 통치하기 시작하는 첫걸음을 무엇으로 시작하고 무엇으로 여는가 하면, 아버지가 물려주었던, 잘못 물려받았던 토양을 완전히 이제 뒤집어 엎는 개혁을 일으키는 그런 장면으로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좋은 것을 물려받았다는 것은 참 축복이죠. 그런데 좋은 것을 물려받았다는 것으로 그의 인생이 서거나 흥하거나 성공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죠? 어떤 환경과 어떤 형편으로 우리의 인생이 처해졌는가 중요하겠지만, 이런 유다 왕들의 모습을 보면서 어떤 왕들은 참 위기 가운데 나라를 이제 통치하게 되었는데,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고 나라를 하나님 말씀 앞에 세워가는 왕은 위기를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토양으로 바꾸어내는 그런 왕들이 있거든요. 반면에 히스기야 왕이 너무 잘했잖아요. 그 히스기야 왕의 아들이 누구냐면요, 또 므낫세거든요. 므낫세의 요 아들은 요즘 말로 하면 금수저, 아들이에요. 너무나 좋은 아버지, 신앙의 아버지, 신앙의 유산을 잘 물려받은 아들이 므낫세였는데 좋은 환경을 물려받으면 또 어떻게 해야 돼요? 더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다윗의 길로 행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러면 좋을 텐데 이 므낫세 왕은 이 아하스보다 더 나빠요. 더 나빠요. 나라를 완전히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린 인물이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환경을 가지고 태어났느냐, 그것은 인생의 승패를 결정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인생이 무엇으로 결정이 나는 것이에요? 어떤 환경을 가지고 어떤 부모 밑에 태어났느냐, 어떤 은사와 달란트를 받았느냐, 그건 사람들마다 다 달라요. 그러나 결국 이 왕의 인생, 왕의 운명을 결정짓는 것은 다 한결같이 뭐였는가 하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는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왕이지만 겸손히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그런 왕으로 섰는가, 그것이 왕의 운명과 나라의 운명을 결정짓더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신명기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왕의 자리에 오르게 되면 하나님이 꼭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이 있어요. 은금을 많이 두지 마라. 병마를 많이 두어서는 안 된다. 아내를 많이 두어서는 안 된다. 이게 다 뭔가 하면 마음이 교만해지게 만드는 것들, 하나님을 찾지 못하게 하는 것들. 외적으로 세상의 눈으로 보면 얼마나 다 좋은 거예요. 은금이 많다. 이게 경제력이 많은 거잖아요. 병마를 많이 둔다. 군사력이 많은 거잖아요. 아내를 많이 둔다는 것은 자기의 육체적인 쾌락과 정욕을 채울 수 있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왕, 하나님 이 유다 이스라엘 나라 가운데 세워지는 왕들은 절대로 그 세 가지는 해서는 안 된다 하시면서 꼭 해야 될 거 한 가지, 율법의 등사본을 항상 옆에 기록하고 항상 읽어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왕이 되라. 이거 하나만큼은 왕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히스기야가 아버지로부터 나라를 딱 물려받고 보니까 나라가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된 이유가 뭘까? 그걸 생각한 거예요. 오늘 말씀에 한번 보세요.
자, 5절 6절을 보시면 6절을 보세요. 5절 6절 같이 볼게요. 히스기야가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딱 불러 모아요. 그러면서 얘기를 합니다. 5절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해라. 거룩하게 해라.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결을 하게 해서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그러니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성소에서 예배를 섬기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요, 아하스가 통치할 때 뭘 못했을까요? 성전 문을 딱 닫아버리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거나 찬양하거나 기도하는 일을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영적으로 갈급함이 있겠어요. 아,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은데 성전 문을 아예 그냥 닫아버리고 예배를 못하게 하니까, 그래서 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불러서 너희들 스스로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해. 이제까지 너희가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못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했던 거 분명히 아하스라는 왕이 잘못해서 그런 거지만 너희들도 뭐 하라는 거예요? 너희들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신을 겸비해라, 정결하게 해라. 그렇게 딱 명령한 다음에 현실을 딱 직시를 하는데 어떻게 직시를 하냐면 6절 우리 조상들이 범죄했다. 여러분 여기 조상이라는 히브리어 단어는요, 조상이라고 번역해도 되고 할아버지, 그러니까 자기 위에 있는 아하스 왕을 가리키는 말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이 범죄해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 악을 행했다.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께로부터 얼굴을 돌리고 그의 성소를 등지고. 그러니까 지금 이 유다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이유와 원인이 어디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찾지 않은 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은 거. 지금 이 히스기야가 나라를 딱 보니까 원인 파악이 딱 되는 거예요. 지금 이 현재 현실이 어떤 결과로 해서 지금 현실이 주어졌는지를 딱 판단하는 거예요. 우리 조상들이 범죄했다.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하나님을 버렸다. 하나님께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지 않았다. 여호와의 성소를 등져버렸다. 이 말은 예배를 끊어버렸다는 거예요. 예배 문을 딱 닫아버렸다는 거예요. 그 결과로 오늘 유다 나라의 현실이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로 지금 이 자리에 오게 되었다. 그래서 뭘 요구하는 거예요? 너희 스스로 정결하게 해라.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정결하게 해라. 그리고 다시 성전문을 딱 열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딱 준비해라. 그걸 히스기야 왕이 준비를 딱 명령을 하는 거야. 그리고 10절에 보시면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나에게 있다. 왕이 이런 선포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뭐 했다는 거예요? 유다 나라가 버렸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 백성인데 언약 백성이라는 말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책임과 역할이 있는데 그 백성의 책임과 역할을 안 해버린 거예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당연히 어떤 책임과 역할이 있어요? 마땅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마땅히 그의 성소에, 그죠? 지금 이 구약 시대는 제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잖아요. 그것도 안 하는 거예요. 찬양 소리도 끊어졌고 기도의 소리도 끊어졌고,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셨는데 성전에 뭐가 있어요? 장사꾼들이 장사하고 있고 동전 바꾸는 사람들, 비둘기 파는 사람들, 그거 다 엎어버리셨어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여러분, 구약 성전의 역할과 기능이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죄에서 떠났을 때 그 성전을 통해서, 성전 예배를 통해서 피 흘리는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고 회복하는 역할이 성전의 기능이거든요. 성전의 기능이 살아 있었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피의 제사를 드리고 찬양하고 말씀을 들음으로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길을 찾아갔어요. 길을 놓쳐버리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길을 찾고, 말씀에 불순종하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을 통해서 레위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길을 보여줘서 다시 이 길로 걸어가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줘서 길을 잃을 때마다 다시 그 길을 서게 했는데, 성전의 기능이 딱 상실되고 나니까 뭐가 없어요? 하나님의 뜻도 분별이 안 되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도 모르고, 지금 자신의 현실, 자신의 삶의 현재가 왜 이렇게 피폐해져 버렸는지에 대해서 분별력도 희미해져 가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유다 나라의 역사지만요, 저와 여러분들은 이 유다 나라의 왕의 이야기 그리고 유다 역사를 통해서 여러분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점검해야 되는가 하면, 우리의 삶에도 뭐가 필요합니까?
개혁이 필요한 거예요. 개혁이. 개혁. 여러분, 개혁이라는 거 좀 이렇게 무거운 말 같지만 쉽게 설명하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인생의 길을 걸어가잖아요. 인생의 길을 제대로 걸어가는 것 같아도 여러분, 이 눈에 안대를 눈에다가 딱 묶은 다음에 바로 걸어간다 싶어가지고 바로 딱 걸어갔어요. 그리고 이게 눈을 딱 풀어보면 그 바로 걸어간 것 같아요? 삐뚤하게 걸어간 것 같아요? 삐뚤하게 걸어갔어요. 자기가 아무리요 두 눈을 뜨고 인생의 길을 똑바로 걸어간다, 그리스도인으로 신앙인으로 걸어간다 생각하지만 뒤돌아보면 우리의 길이 바로 서 있나요? 아니에요. 목사도 저 역시도 그렇습니다. 목회를 하나님 말씀 앞에 서서 기도하며 육체를 쳐서 열심히 올바르게 사역한다고 한 해를 왔지만 살짝 뒤를 돌아보면 제 길이 곧게 이렇게 왔을까요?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간이라는 존재는 날마다 어떻게 해요? 날마다 하루하루 자신을요 이렇게 쳐놓는 거예요. 좌로 치우치지 않도록, 우로 치우치지 않도록, 밑으로 가라앉지 않도록, 또 훅 날아가지 않도록 날마다 자신의 내면과 성품과 인격과 정신을 말씀 앞에, 성령의 인도, 성령의 조명 앞에 세워서 조금, 여러분, 우리라는 존재는요 조금 바람이 불면은 훅 흔들려 버리고 누가 옆에서 말하면 사람의 말에 그냥 사람의 말 따라서 가버리고 그런 존재라고요. 그래서 개혁이라는 말은 뭔가 하면 날마다 날마다 하루하루 자신을 쳐서 하나님 말씀 앞에, 하나님의 길 앞에, 하나님 언약 백성의 길 앞에 자기가 놓여져 있는지를 확인하고 점검하는 거예요. 더 쉬운 말로 하면 거울이에요, 거울. 여러분, 하루하루 아침마다 거울을 보시잖아요. 거울을 보고 점검하듯이 우리 저와 여러분들 역시도 말씀이라는 거울 앞에 하루하루를 비춰보는 거예요. 성령의 조명이라는 거울 앞에 하루하루 자신을 비춰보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빗나간 게 있다? 그럼 뭐 하는 거예요? 말씀 앞으로 갖다 놓는 거. 그래서 히스기야가 개혁이라는 말을 썼듯이 저와 여러분들도 개혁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는 자기 스스로의 모습을요 절대로 몰라요. 여러분, 자기가 자신을 평가하는 그 평가는 기준 자체가 처음부터 어긋나 있어요.
여러분, 저도 제 자신을 평가하면 그 평가가 바를까요? 바르지 못해요. 그래서 누가 필요해요? 사모가 필요한 거예요. 누가 목사한테 목사님 지금 잘못 가고 있습니다, 그 얘기를 누가 해주겠어요? 우리 성도님들도 해주시겠지만 사모는 돌직구를 날릴 수 있잖아요. 정신 차리라 이러면서 <laughs> 열심히 기도하고 전도 열심히 해라, 이런 얘기 누가 합니까? 사모가 하거든요. 저 역시도 저를 똑바로 못 본다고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의 지금 현재 위기가 어떤 위기인지 그거 여러분들은 잘 몰라요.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필요하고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필요하고 목사가 필요한 거예요. 말씀이 필요한 것이고. 그래서 그 얘기를 들어야 되는데 안 듣는 거예요. 저를 예를 들면 사모가 막 얘기해줘요. 그럼 그게 저에게 약이에요, 독이에요? 약이죠. 그런데 제 입장에서 그게 듣기 좋을까요, 싫을까요? 듣기 싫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도 뭐 해야 돼요? 자신을 쳐서 그 말씀이 귓구녕에 들어와서 마음판에 딱 새겨지도록 들어야 되는데 안 듣고 싶어요. 그게 왜 그런 줄 아세요? 인간의 본성이 그래요. 여러분들도요, 목사가 바른 말 이렇게 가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얘기해 주면요, 꼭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오늘도 제가 저 함안의 예수 동네 교회 목사님하고 식사 교제를 하면서 대화를 나눴는데 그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기 교회에 어떤 성도분이 있는데 사업을 하시는데 그렇게 조언을 해주고 충고를 해줘도 목사 말은 그렇게 안 듣는데요. 그러다가 사업이 꼴딱 망해버렸대요. 그래가지고 그 집사님이 두 손 두 발 들고 목사님한테 또 왔대요. 그래서 목사의 마음이 그렇잖아요. 그렇게 얘기해주던 말을 안 듣더니 다 힘든 상황 되니까 또 온 거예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또 안타까운 마음에 이때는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하는데도 개혁을 안 하는 거예요. 듣기는 듣는데 그 말을 듣고 거울 앞에, 성령의 조명 앞에 제대로 된 길을 딱 찾아 들어가야 되잖아요. 오늘 유다 나라가 히스기야가 언약을 새롭게 할 마음이 있노라 이렇게 딱 선언하니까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그 말을 듣고 반응해요. 그래서 자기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 죄악의 잔재들을 싹 말끔하게 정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고 성전을 청소하고 바알의 신상들을 싹 싸그리 없애버리고, 그래서 뒤에 말씀에 보면 속죄제를 드려요. 속죄제. 속죄제. 여러분, 속죄제가 뭐예요?
자기의 죄를 청산하는 예배잖아요. 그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 아하스 왕 때 있었던 그 왕이 잘못되어서 물론 하나님을 떠났지만 개개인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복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결단하는 거예요. 그런 개혁이 일어나니까, 자, 읽지 않았지만 29장 35절 한번 보세요. 35절 36절. 자, 번제와 화목제의 기름과 각 번제에 속한 전제들이 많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전에서 섬기는 일이 순서대로 갖추어지니라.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순식간에 성전을 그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준비하고 속죄제를 드리고 그리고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감사제물을 드려라 이렇게 명령하니까 백성들이요 자원해서 예물을 하나님 앞에 갖고 와요. 그리고 그 예물이 얼마나 많이 왔던지 레위 사람들로 하여금 그 일을 돕게 하고 갑작스럽게 이런 일이 차차착 이루어졌어요. 그런데 어떻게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하나님이 예비하시는 은혜가 여러분 언제 주어졌다고 여러분 생각하세요? 히스기야가 깨어졌던 언약을 새롭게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은 순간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회개하고 성전 문을 열고 하나님 앞에 돌아가기로 결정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은혜들을 순간순간에 딱딱딱 배치해 놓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회복과 개혁이 순식간에 싹 잘 진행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다. 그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진단, 인생의 평가, 여러분 그것을요 제대로 하셔야 돼요. 무엇으로요? 우리의 진단의 도구는요, 평가의 잣대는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으로 나의 삶을 진단하고 점검해야 돼요. 내 삶에 개혁해야 될 것, 변화되어야 될 것, 고쳐야 될 것이 있다면 히스기야가 다짐했잖아요. 조상들이 깨어놓았던 하나님과의 언약을 다시 세울 마음이 내게 있으므로 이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한 왕, 이런 평가를 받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느냐면, 하나님, 저의 오늘의 모습, 현재의 모습을 제대로 진단할 수 있도록 성령님 나를 비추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되고, 그리고 여러분 어떤 전제가 있어야 되느냐면, 하나님 비추어 주시면 내가 기꺼이 고치겠습니다. 기꺼이 순종하겠습니다. 기꺼이 버리겠습니다. 이런 마음의 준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여러분, 사람들이 때로는 성도들이 목사인 저에게 와서 목사님 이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말을 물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요, 해주죠. 근데 그런 말을 들으려고 오는 성도의 마음속에 뭐가 없는 줄 아세요? 목사님 어떤 말을 해 주셔도 제가 듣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물어보면 좋은데, 아무리 쉬운 말이든 아무리 어려운 말이든 해줘도 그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안 듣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는 하나님이 어떤 음성을 주시든지 하나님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개혁하겠습니다. 고치겠습니다. 이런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뭘 주세요? 하나님이 예비하시는 은혜를 주셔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무너진 나라와 백성들을 회복시키는데 끊어졌던 예배를 딱 회복시키면서 예배를 세우는 것에서부터 이제 유다 나라가 일으켜지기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다른 왕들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한 장에 한 왕의 인생이 그냥 다 기록되어져 있어요. 한 장에. 그런데 히스기야 왕은요, 29장에도 히스기야 왕, 30장에도 히스기야 왕, 31장에도 히스기야 왕, 32장에도 히스기야 왕. 그만큼 히스기야 왕이 좋지 않은 토양을 물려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겸비하고 겸손하고 언약을 다시 세울 마음이 있고 성전문을 열고 속죄제를 드리고 백성들로 하여금 언약을 다시 세우고 순종하게 하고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길을 딱 걸으니까 하나님이 히스기야 왕을 통해서 나라를 강건하게 하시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어디에서 갈릴까요?
어디에서 갈릴까요? 금수저면 성공하고 흙수저면 안 되고 그런 것에서 판가름이 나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도 길이 열리고 문이 열렸으면 좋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기대합니다. 그런데 문이 열리고 길이 열리는 것, 그것만 딱 눈 동그랗게 뜨고 주목하면 안 돼요. 성경을 통해서 어떻게 했을 때 문이 열렸던가, 어떻게 했을 때 길이 열렸던가, 그걸 눈 동그랗게 뜨고 쳐다봐야지. 그죠? 반드시 문이 열리고 길이 열렸던 거, 하늘에 문을 활짝 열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를 쏟아 부어 주셨을 때는 뭐가 있었어요? 꼭 어떤 왕들에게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했던 모습, 성전 문을 열고 예배하게 하고 순종하게 했던 이런 영적인 원리가 꼭 숨겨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영적인 원리에 반응하고 순종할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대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순종할 태도도 들을 태도도 들을 귀도 없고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를 갖다 줘도 못 받아 먹어요. 그게 안타깝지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은혜 받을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고 긍휼을 받을 만한 자에게 긍휼을 주시지만 인생이 어려워지고 심판 가운데 어둠 가운데 그냥 끝나버리는 사람들은 꼭 어떤 모습이 있어요? 교만했거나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거나. 그래서 쭉 왕들을 보면요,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의 말씀을 주시는데 어때요? 그 경고의 말씀을 듣고 돌이키면 또 살아요. 근데 말씀을 주는데도 누가 너를 모사로 세웠냐? 확 죽여버린다. 저리 가라. 이런 왕들은 대반에 그냥 인생이 끝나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듣는 마음이요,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한지 몰라요. 그래서 들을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듣는 건 귀로 듣지만 아니에요. 마음으로 들어요. 마음으로 들어요. 듣는 곳은 귓구멍이 아니라 마음이에요. 마음. 들을 마음이 있으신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